이 이야기는 본인이 직접 경험했던 실화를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. 초등학교 고학년 무렵 우리는 남산에 자주 놀러 다녔다. 어릴 때도 남산에 자주 갔었지만 이제는 우리끼리 다니는 나이가 됐다. 남산을 오르는 길은 두 가지였다. 하나는 계단으로 바로 올라가는 길, 다른 하나는 계단 옆으로 나 있는 차가 다닐 수 있는 경사진 길이었다. 우리는 주로 경사진 길을 따라 올라갔다. 그 길은 산길처럼 되어 있었고 경치도 좋았다. 경사진 길을 따라 쭉 올라가다 보면 중간쯤에 아주 큰 나무가 있었다. 그 근처를 지날 때마다 아기 울음소리를 들었는데 그 울음소리는 한 아기가 우는 소리가 아니었다. 처음에는 형이나 누나, 사촌들에게 울음소리가 들리냐고 물었지만 나는 알 수 있었다. 그 소리는 나만 들리는 것이었다. 울음소리가 무섭거나 위협적이지는 않았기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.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부모님이 어렸을 적에는 아기가 병으로 죽거나 어떤 이유로 죽으면 그 나무 밑에 묻었다고 했다. 어느 날 남산에 올라갔는데 그날은 울음소리가 평소와 달리 너무 구슬프게 들렸다. 전에는 아기들이 우는 소리였다면 그날은 자지러지는 듯한 울음소리였다. 나중에 보니 그 근처 나무들이 모두 베이고 포장돼 있었다. 죽어서도 편히 쉬지 못한 자들의 마지막 울음이었을까.